셋째 날입니다. 원하오니 주의 영광을 보여주소서. 주의 영광, 변화시키는데, 그리고 구원의 필요성을 깨닫는 것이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입니다. 주의 영광이 주의 선하심과 주의 품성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을 읽으라고 하는데요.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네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금송아지 배도 사건 이후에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중보하며 주님께서 계속해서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원했습니다. 또한 마음 깊은 곳에서 주님을 더 잘 알고 싶어도 했습니다. 모세는 주님께 간구했습니다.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자비하심으로 모세에게 당신의 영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지만 모세의 요청에 응답하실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선하심을 보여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분의 선하심, 즉 그분의 성품이라고 이 말씀을 통해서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가운데 부분에서요, 영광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인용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당신의 선하심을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남녀들이 최고의 수준에 도달하는 것을 보기 원하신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당신의 선하신 자녀들 속에 보이게 될 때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느 누군가를 통해서 아, 저것이 하나님의 영광일 것이야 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 옆에 있는 친구를 통해서 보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는 신앙의 최고의 수준에 도달한 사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회개한 인간들을 당신의 사랑의 팔로 안으시고 그들을 변화시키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와 함께 우리의 영광은 우리 자신의 삶에서 그분의 성품을 드러내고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 곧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부드러운 사랑이 우리의 행동에 반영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세상의 축복이 될 뿐 아니라 지구를 바라보는 우주를 비치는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신앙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한마디로 정의하는 글을 읽고서 경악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면 인성이라도 제대로 훈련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지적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변화되어야 될 부분이 우리의 인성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죽이기로 작정된 자 같이 끄트머리에 두셨으며 우리는 세계 곧 천사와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었노라. 나의 하루에 담겨진 이러한 우주적 차원은 우리의 삶과 봉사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었던 의미와 목적을 줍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사람으로 자신의 죄악과 구원의 필요성을 깨닫게 하는 것, 그것은 성령에 의해서 일깨워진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품, 즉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다. 그렇다면 우리의 구원의 필요성에 대해서 깊은 깨달음을 갖고 그 깨달음으로 우리가 일깨워진, 그래서 행동하는, 변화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며 그곳에 계셨던 분이 누구인지, 그리고 왜 그곳에 계셨는지, 즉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며 그것이 우리를 구원할 유일한 방법이었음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성품에 대한 가장 위대한 계시를 발견한 것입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그분의 영광을 본 것은 바위 틈에 숨겨져 있을 때였다. 이같이 우리도 갈라진 바위 되신 분 안에 숨을 때에 그리스도는 못에 찔린 당신의 손으로 우리를 덮으시고 당신의 종에게 하셨던 말씀을 들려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하셨던 것 같이 우리에게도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심을 친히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셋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원하오니 주의 영광을 보여주소서. 이제까지 배웠던 출애굽기 전체에 있어서 이것만큼 감격적인 장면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하는 그 간구야말로 우리 모두가 기대하는 바가 아닌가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영광을 보여달라고 했던 그 이야기에 대해서 첫 번째, 주의 영광, 그것은 그분의 선하심과 그분의 품성을 이야기한다.
그분의 영광으로 인해서 인간에게는 변화에 필요한 모든 것이 제공된다. 때문에 우리가 체험적인 지식으로서의 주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다. 구원의 필요를 깨닫고 그분의 선하심과 성품을 통해서 우리가 변화의 경험을 겪자. 그것이 주의 영광을 보는 것이다 라고 요약하고 있습니다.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영광에 어느 정도 이르렀는지 살펴볼 수 있겠습니까? 깊은 명상과 기도 속에 그분의 등 뒤를 본 적이 있는지, 또 말씀 속에 몰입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오고 가시는 발걸음을 보았던 적이 있는지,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이 이야기에 대해서 둘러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경험하셨던 적이 있습니다. 그 경험이 자주 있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